지적인 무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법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불신하거나 대적하거나 교만히 행함으로써 멸망을 자초하는 자를 일컫는데요. 요 미련한 자가 아, 이런 자들의 특징을 잘 나타내주고 있는 다른 표현이 뭐냐면 어리석은 자, 또 우매한 자, 또 지혜 없는 자, 이렇게 좀 표현을 합니다. 잠언 십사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잠언 십사 장, 잠언 십사 장 칠 절에 보면 너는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 그 입술에, 자, 어, 이 시간에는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본문을 가지고 미련한 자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어, 궁극적으로 미련한 자는 어, 뭐 우리하고 상관없는 자가 아니라 우리도 그에 빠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염두에 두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어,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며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라고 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면서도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근데 성경에서는 이 미련한 자가 단순히 어떤 지적으로 무지한 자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경에서 말하는 미련한 자는 하나님의 법에서, 이 하나님의 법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을 불신하거나 아니면 대적하거나 아니면 교만히 행함으로 멸망을 자초하는 자들을 일컫습니다. 어, 그들은, 그들의 특징은 하나님의 존재나 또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든지 하나님이 계셔도 그분의 절대 주권을 잘 인정하지 않는, 그래서 예를 들면 믿지 않는 불신자뿐만 아니라 구약 성경의 대부분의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앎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법에서 벗어난 많은 행동들을 해서 결국 멸망을 자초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이나 또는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 그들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여튼 지적인 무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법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불신하거나 대적하거나 교만히 행함으로써 멸망을 자초하는 자를 일컫는데요. 요 미련한 자가 아, 이런 자들의 특징을 잘 나타내주고 있는 다른 표현이 뭐냐면 어리석은 자, 또 우매한 자, 또 지혜 없는 자, 이렇게 좀 표현을 합니다. 잠언 십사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잠언 십사 장, 잠언 십사 장 칠 절에 보면 너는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 그 입술에 지식이 있음을 보지 못함이니라. 팔 절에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의 길을 아는 것이라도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은 속이는 것이니라. 미련한 자를 빨리 떠나라. 그 입술에 지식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다. 결국은 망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고, 팔 절에는 이 미련한 자가 또 어리석은 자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언 칠 장을 보겠습니다. 잠언 칠 장 칠 절에 보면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한 가운데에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어, 이 미련한 자는 어리석은 자라고 표현할 수 있고 또 지혜 없는 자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잠언서 이십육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잠언 이십육 장 일 절에 보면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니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 비 오는 것 같으니라. 미련한 자, 어, 이런 자입니다. 멸망을 자초하는 자입니다. 어리석은 자고 지혜 없는 자입니다. 시편 삼십팔 편 오 절 보겠습니다. 시편 삼십팔 편 오 절에 보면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우매한 까닭이로소이다 라고 하는 구절이 있는데, 미련한 자는 이런 표현입니다. 우매한 자다, 지혜 없는 자다, 어리석은 자다. 왜 그러냐? 하나님의 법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대적하고 불신하고 교만히 행하고 하나님의 존재나 주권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멸망을 자초하는 자이기 때문에 어리석은 자, 우매한 자, 지혜 없는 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미련한 자에 대한 얘기들이 사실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어, 가장 좀 많은 구절이 표현되어 있는 것이 잠언인데요. 잠언에서 조금 전에 읽었던 구절 말고 몇 구절, 한 열 구절 정도를 한번 더 찾아보겠습니다. 잠언서 일 장 칠 절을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특징이 뭐냐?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 주시는 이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고요. 그 다음에 잠언서 십 장을 보겠습니다.
잠언서 십 장 십팔 절에 보면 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된 입술을 가진 자요 중상하는 자는 미련한 자니라. 중상한다, 이것도 미련한 자입니다. 이십삼 절에 십 장 이십삼 절에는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 것 같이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느니라. 미련한 자의 특징이 이렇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만족하지 마시고 이런 미련함에 우리가 빠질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보시기를 바랍니다. 잠언 십이 장 십오 절에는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오늘날도 이 가운데 빠져있는 사람들은 많습니다. 십육 절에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잠언 십팔 장입니다. 십팔 장 이 절에 보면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이런 인생들이 너무 많아요. 근본적으로 미련한 자는 단순한 어떤 지식이 없는 자를 떠나서 하나님과 반대편에 있기 때문에 이렇습니다. 조금 충격적인 구절 한번 보겠습니다. 잠언 이십칠 장, 이십칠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이십이 절에 미련한 자를 곡물과 함께 절구에 넣고 공이로 찌을지라도 그의 미련은 벗겨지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참 어, 어떻게 이런 표현을 쓰는지 모르겠지만 같이 곡물에 넣고 절구에 찢는다 해도 그 미련은 벗겨지지 않는다. 이런 미련 가운데 있는 사람, 심지어는 하나님을 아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미련한 가운데 사로잡혀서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그 생각이 허망하여져 있는, 교회 밖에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의 어떤 미련한 모습을 보고 심지어 이것들이 어, 상당히 많은 부분 우리에게도 이렇게, 아, 이렇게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잠언서 십구 장을, 아, 십칠 장을 보겠습니다. 잠언서 십칠 장, 십칠 장 십이 절에 보면 잠언 십칠 장 십이 절에 차라리 새끼 빼앗긴 암곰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 것이니라. 새끼 뺏긴 그 암곰이란 표현이 어느 정도 표현입니까? 근데 차라리 그 암곰을 만나라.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마라. 이, 이 정도로 성경에서 어, 하나님을 불신하고 대적하고 교만히 행하는 이런 미련한 자에 대한 얘기들을 이렇게 노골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잠언서 십구 장 십구 장 삼 절에 보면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그리고 나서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지가 막 이렇게 해가지고 해놓고는 여호와를 원망합니다. 이게 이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미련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교회 안에 있는 많은 사람들도 어찌하든지 자꾸 원망을, 여호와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데 전부 지가 실수하고 지가 잘못해놓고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미련한 자, 그리고 이런 미련한 모습들이 우리 주위에 너무 많습니다. 이 미련한 마음으로 계속 어두워져 있다는 거죠. 고린도전서 일 장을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조금 더 구체적으로 우리에게도 해당될 수 있는 그 부분을 조금 경계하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십자가의 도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어, 둘 중에 하나입니다. 회색지대는 없어요. 회색지대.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 능력이냐? 그렇게 하나님 능력으로 안 보인다는 얘기는 사실은 미련하게 보이거나 어리석게 보이거나 별로 영양가가 없거나 대충 그렇게 인식이 된다는 것은 전자에 속한 모습입니다. 미련하게 보이기 때문에, 별로 힘없기 때문에, 힘이 없어 보이기 때문에, 별로 능력 없어 보이기 때문에, 정말로 복음이 그런 것입니까? 이런 수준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누가복음 이십사 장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절에는 엠마오 마을로 가는 그, 그 두 제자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요. 이게 비단 엠마오 마을로 가는 그 두 제자, 제자의 반열 속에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예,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 선지자의 말씀을 더디 믿는 미련한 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것이 우리에게 해당 없는 내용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내용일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미련을 싫어하는지 모릅니다. 예레미야 사 장입니다. 예레미야 사 장 이십이 절 한 구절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사 장 이십이 절을 보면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 이십이 절 전체가 보면 그냥 이스라엘은 나를 알지 못하는 백성이요 라고 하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됩니다. 근데 뭐라고 시작되냐면 내 백성은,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이게 지금 교회 안으로 끌, 끌어들여와서 이 구절을 한번 이해를 해보자고. 내 백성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하나님을 몰라요. 하나님을 알기를 즐거워하지 않고 그분 앞에 서기를 즐거워하지 않아요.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고, 그 다음에 지각, 영적인 감각을 얘기합니다. 지각이 없는 사람이고 뭔가를 행하는데 전부 악을 행하는데 그 감각을 사용하지 선을 행하기에는 전혀 무지한 이 사람들이 미련한 자입니다. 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는 자들이고 말씀을 더디 믿는 자들이고 하나님을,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어리석은 자가 이런 미련한 자입니다. 우리가 이 미련 가운데 있는 것들을 빨리 넘어서야 되겠습니다. 미련한 마음이 점점 어두워지고 있는 것이 오늘날 이 시대라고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은 밝히고 있습니다. 어, 교회 밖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이 미련이 다 둘러싸여 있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알되 그분을 영화롭게 하지도 않고 감사하지도 않고 오히려 점점 그 생각이 허망해져서 허망한 곳으로 가고 있는, 그 미련한 마음이 점점 어두워져 가고 있는 이 시대의 많은 교인들을 향해서, 그 다음에 내 백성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자에게 경고하는 겁니다. 미련하지 마라. 미련에서 떠나라. 그 미련 가운데서 빨리 벗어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깨닫고 어, 여러 가지 일부러 성경 구절을 제가 많이 읽었습니다. 왜 미련한 자의 모습을 하나씩 하나씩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한번 비춰보기 위해서 봤습니다. 이 미련한 상태 가운데서 빨리 돌아서서 지혜 있는 슬기로운 자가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있는 모든 미련을 하나님이 제거하여 주옵소서. 정말로 이 땅에서 하나님을 아는 지혜로운 자, 슬기로운 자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시며, 미련한 모습에서 책망받는 미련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사는 슬기로운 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렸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